오늘 말씀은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키워드는 파수꾼 에스겔, 사랑의 경고, 회개의 은혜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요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이르기를 의인이 범죄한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려뜨리지 못할 것인즉 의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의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죄악을 행하면 그 모든 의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곧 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니라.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죄악을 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부터 에스겔을 함께 읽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은 후반부가 시작되는 장입니다. 파수꾼으로 부름받은 에스겔은 자기 민족을 위해 경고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파수꾼은 적군으로부터 사람을 지키기 위해 경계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파수꾼의 역할 중 에스겔서에서 강조되는 기능은 경고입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잘못된 길을 갈 때 깨우는 역할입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그런 책임을 맡았습니다. 이와 같은 책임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삶과 죽음의 문제가 연관되기 때문입니다. 파수꾼은 문제가 생겼을 때 나팔을 불어 경고해야 합니다. 그것이 파수꾼의 책임입니다. 파수꾼의 나팔 소리를 들으면 사람들은 경고를 듣고 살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나팔 소리를 듣는 사람들의 책임입니다. 에스겔은 죄악의 문제에 대한 파수꾼으로서 책임을 맡았습니다. 죄의 길로 백성들이 가고 있음을 깨우쳐 알리고 회개하고 돌이켜 생명의 길로 가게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이 파수꾼을 보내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죄로 인해 자기 백성이 죽음의 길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 백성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경고를 듣고 회개한 사람은 살 것입니다. 이전에 잠시 의인으로 살았을지라도 지금 범죄하고 있다면 이 경고를 들어야 합니다. 이전에 악인으로 살았을지라도 회개하고 정의와 공의로 행하면 살 것입니다. 참으로 회개한 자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듯이 악에서 돌이킨 사람들은 정의와 공의를 지킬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스라엘은 지금 악한 길로 들어서 죽음의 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백성들은 주의 길이 바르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파수꾼으로 보내어 이스라엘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길 원하십니다. 악한 길을 떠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파수꾼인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경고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듣지 않았고 멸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크리스토퍼 라이트가 잘 이야기한 것처럼 보초가 사람들에게 경고해 주어야 하는 적군은 바로 여호와였습니다.
죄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적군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는 아주 선명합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생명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넓게는 이와 같은 역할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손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있습니다. 성경은 죄에 대한 경고를 풍성하게 담고 있습니다. 또한 생명의 길에 대한 안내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가르쳐주신 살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얻은 은혜입니다. 좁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 전하는 사역자들에게 파수꾼의 역할이 맡겨져 있습니다. 충성스러운 사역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죄를 깨우치게 하는 경고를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붙잡고 돌아오도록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들을 때 성령 하나님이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겐 경고를 들은 사람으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하는 일이 남겨집니다. 우리에게 사랑으로 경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살 길이 항상 열려 있음을 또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에 사로잡혀 가지 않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말씀으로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죄를 깨닫게 하시고 미워하고 멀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 죄를 회개하고 용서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정의와 공의를 따라 행하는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